음, 여기 오니까 젊음, 패기, 꿈, 미래 이런 게 느껴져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제가 여러분 만나니까 젊음과 패기와 꿈, 미래를 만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통상 인생을 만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 인생이 만남의 연속선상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만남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를 했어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 혼자 살 수가 없고요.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스키를 같이 하더라도 혼자 독단적인 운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도 있지만 사람과 여타한 만남이 무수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와이엠씨에이 왔잖아요. 그죠? 와이엠씨에이하고 만났죠? 와이엠씨에이 유소년 스키팀이죠? 스키하고 만났잖아요. 근데 현실의 만남을 잘 엮어가야지. 여러분은 와이엠씨에이하고 잘 만나고 스키와 잘 만나야지 미래의 만남이 보장된다. 여러분 꿈이 있잖아요. 스키어가 된다는 꿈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스키어가 돼서 그려지는 여러분의 미래가 있잖아요. 그러면 현실의 만남을 여러분이 대충 해야 되겠어요? 아니에요. 아프리카에 스프링벅이라고 하는 산양이 있어요. 이 산양은 세 마리에서 여섯 마리, 스무 마리에서 삼십 마리씩 몰려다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양이 모이고 모이면 수천 마리가 돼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인도자격인 양이 나타나겠죠. 그죠? 그 인도자격인 양을 따라서 수많은 양의 무리가 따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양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하나는 무서움을 많이 탄단 말이에요. 무서움을 많이 타니까 옆에서 맹수가 공격할까 봐 대열을 이탈하지 못하고 바짝바짝 비비면서 간단 말이에요. 또 이 양은 욕심이 많아. 자기 앞에 있는 풀만 뜯어먹으면 되는데 오히려 저 앞에 양에 먹으려고 하는 그 풀을 뜯어먹는단 말이에요. 그럼 뒤에서 밀치겠죠, 그죠? 그래서 인도자격인 양이 이 양을 데리고 갈 때 처음엔 천천히 걷는단 말이에요. 근데 뒤에서 밀치니까 조금, 조금씩 빨라지겠죠? 어느 순간에 전력 질주 한단 말이에요.
하얀 연기가 뿌려지는 사막을 지나고요. 사막 뒤에는 통상 바다가 있거든요. 인도자격인 양은 그 양들을 멈출 수가 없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하얀 양의 시체가 바닷가에 쌓인단 말이에요. 이 인도자격인 양은요, 식구도 늘었고 책임감도 생겨서 자기 식구들을 푸른 목초가 우거진 초원으로 인도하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느 순간 자기 목적, 자기 비전을 잃어버렸어요. 여러분들이 스키팀에 합류해서 처음에는 꿈도 있고 미래도 그렸겠죠, 그죠? 그냥 다른 사람이 스키 타니까 나도 그냥 스키 타는 건 아닌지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 옆에는 여러분의 어머니도 와 있고 여러분의 아버지도 와 있어요, 그죠? 여러분 어머니, 여러분 아버지, 여러분들만 보고 살잖아요, 그죠? 혹시 어거스틴 알아요? 어거스틴? 들어본 사람? 그냥 어거스틴이 아니고 성 어거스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앞에 세인트가 붙는단 말이에요. 아무나 붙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어거스틴은 유명한 것이 참회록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건 어렸을 때부터 성인기까지 자기가 잘못한 기도문을 쓴 거예요. 그 어거스틴은요, 열다섯 살까지 카르타고 여자와 동거도 했고요. 매일 술 먹으러 다녔고 도둑질이 취미였어요. 근데 어떻게 세인트라고 붙여질 정도로 그 사람이 성장을 했느냐? 거기엔 어머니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어머니 이름이 모니카고요. 우리는 현모 모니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아들이 그러고 있으니까 매일 울어요, 매일 울어. 근데 그 어머니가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단 말이에요. 어거스틴의 친구 아무로시스가 어머니를 찾아왔어요. 어머니 걱정 마세요. 눈물의 아들, 기도의 아들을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역시 그 어머니 밑에서 자란 어거스틴은 앞에 성이라는, 영어로 얘기하면 세인트라고 하는 칭호를 받게 됐던 거예요. 여러분, 아직 초등학교지만 우리가 공자 논어 위정편에 보게 되면요, 열 살 안팎을 충현이라고 그래요. 그죠? 근데 십오 세가 되면 지학 이렇게 해요. 학문에 뜻을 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적어도 열다섯 살 정도면 자기 인생의 목표를 설정해야 되고 여러분이 그 길을 통해서 나가야 돼요. 우리가 인생의 선택이에요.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 배우자 선택, 두 번째 직업의 선택, 세 번째 가치관의 선택. 요거 엮어보면요, 나는 누구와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까, 이런 얘기거든요.
특히 여러분 스키어가 되겠다고 하는 거는 여러분 직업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영어에서 직업이라고 하는 단어, 이게 한 스무 가지 정도 같아요. Job, profession, occupation, vocation, 그 다음에 career, 그 다음에 calling. 여기에서 자기 직업에 대한 애정, 이걸 가장 잘 나타내는 게 calling이에요. What is your calling? 하면 네 이름이 뭐냐가 아니고 네 직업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꿈이 스키어로 성장해 간다고 하게 되다 보면 여러분 스키를 사랑할 줄 알아요. 사랑할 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옛날에 세 명의 석공이 있었어요. 성전을 짓는. 한 명의 석공이냐 성전을 지면서 막 찌푸린 얼굴. 또 한 명의 석공은 평범한 얼굴. 또 한 명의 석공은 아주 신이 난 얼굴. 그래서 찌푸리면서 일을 하는 석공에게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찌푸리면서 일을 하냐고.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허구한 날 이 짓이나 하게 있게. 그리고 평범한 석공에게 당신은 이렇게 표정도 없이 일을 하냐고. 아, 내가 이거 해야지. 집에 가서 처자식도 먹여 살리고. 신이 나서 일하는 석공에게 당신은 왜 이렇게 신이 나서 일을 하냐고. 제가 이 성전을 지면요, 많은 사람이 여기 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송할 거고 많은 사람이 복을 받아갈 텐데 이게 얼마나 신이 납니까? 누가 성공하겠어요? 누가? 신이 나서 일하는 사람이 성공하겠죠, 그죠? 여러분 여기 와서 스키 타면서 신이 났어요? 우리 가끔은, 가끔은 그죠? 힘들 때도 있고 그랬죠, 그죠? 하지만 대부분이 여러분 이걸 즐길 줄 안다면, 꿈을 갈 때는 즐기면서 가는 게 즐기면서, 그죠? 응? 로댕이 얘기예요, 로댕이. 현대인의 가장 큰 불행은 직업에 대해서 애정을 갖지 않는 것이다. 근데 여러분 와이엠씨에이 왔잖아요. 스키하고 만났잖아요. 그죠? 요거 잘 만나야지 여러분이 성공한다고 했잖아요. 왜 그런지 제가 와이엠씨에이를 조금 설명할 거고요. 그 다음에 스키도 좀 설명을 할 거예요. 사실 와이엠씨에이 왔는데 와이엠씨에이가 어떤 단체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잘 아는 사람 별로 없죠? 그냥 아니 대한민국에 많은 사람이 잘 알지를 못해요. 와이엠씨에이 일을 한 우리 실무자가 실패를 한 것 같아. 홍보를 잘못한 것 같아.
근데 저희도 바뀌어야죠, 그죠? 와이엠씨에이는요, 백팔십 년이나 됐어요. 천팔백사십사 년 영국 런던에서 유월 육일 조지 윌리엄스 방에서 열두 명의 사람이 시작한 것이 지금은요, 백이십구 개 이만여 와이엠씨에이가 넘는단 말이에요. 아, 그거는 해외 와이엠씨에이지. 여러분이 그, 이 와서 스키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서울 와이엠씨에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역사 좋아하는 사람. 한국 사람들은 한국 역사를 알아야 되고요. 그죠? 근대화의 여명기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중세에서 근세로 넘어가는 시대란 말이에요. 그게 한 구한 말쯤 되는데, 어, 일본이 우리나라 한일 합방한 것이 천구백십 년이니까 그 전에 와이엠씨에이는 세워졌단 말이에요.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 한국을 집어삼키려는 세계 열강, 미국도 그랬고 러시아도 그랬고 일본도 그랬고, 그죠? 각축을 벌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민족 지도자인 서재필, 이상재, 윤치호가요, 천팔백구십육 년 칠월에 독립협회를 세워요. 독립협회는 많이 들어봤죠, 그죠? 그래서 독립협회를 세워서 개화자강을 해야 된다. 문호를 개방해서 한국을 부강한 나라를 만들고 외세를 물리쳐야 된다. 그 독립협회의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바로 만민공동회예요. 만민공동회. 강연 프로그램이거든요. 천팔백구십팔 년 시월에요. 월남 이상재 선생님이 종로 네거리에서 만민공동을 했-, 했어요. 거기에서 국정을 개혁해야 된다. 헌의육조라고 하는데 고종에게 올렸어요. 국정을 개혁해야 된다고 하니까 고종도 겁이 났겠죠. 그죠? 겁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친일 조직인 보부상 조직이 있었는데 황국협회하고 싸우게 만들어. 야, 니네 싸우냐? 전부 해산해. 그게 천팔백구십팔 년 십이월이에요. 이제 우리 민족은 갈 길을 잃어버렸어요. 그죠? 개화자강, 자주 독립을 이끌어 나갈 단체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우리 서울 와이엠씨에이입니다. 천구백삼 년 시월 이십팔 일, 올해가 창립 백이십 주년이 됩니다. 우리가 독립협회의 뒤를 이은 민족운동 단체 아니에요. 그래서 창립 초기에 고종양이 반대, 을사늑약 반, 을사늑약 뭔지 아시죠? 천구백오 년에 우리 외교권을 빼앗기는 거예요. 그죠? 을사늑약 반대. 그 다음에 친일적인 일진회와 대결, 이 활동을 펼쳤단 말이에요.
천구백삼 년에 태어났고 지도자를 양성해야지만 우리 민족을 이끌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관에서 사농공상 신분체계가 있었잖아요. 조선시대. 농업교육, 상업교육, 공업교육, 천시받던 그 교육을 시켰어요. 이 학생들이 미국으로, 일본으로 유학을 가요. 일본으로 한 사백여 명이 유학을 가다 보니까 그 학생들을 보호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천구백육 년에 우리 서울 와이엠씨에이 부총무인 김정식을 일본으로 파견을 합니다. 그래서 십일월 오일 동경에 한국 와이엠씨에이를 창립했어요. 안타깝게도 천구백십 년에 한일합방이 됐죠? 우리나라 국권을 빼, 주권을 뺏긴 거 아니에요, 그죠? 천구백십구 년에 그때 일본 당시 기록에 의하면요, 제일 유학생이 육백팔십칠 명이었어요. 그런데 육백여 명이 모여서 이팔 독립선언을 해요. 대한민국은 자주독립국이다. 대한민국은 이제 군주제가 아닌 민주공화제다. 그 선언을 한단 말이에요. 그 학생들 중에서 삼백오십구 명이 한국으로 넘어와요. 바로 그 다음 달 삼일운동 일어난 거 아시죠? 남쪽으로 북쪽으로 다 흩어지죠. 그죠? 그래서 그때는 교통통신도 발달 안 했어요. 그죠? 근데 전국적인 삼일운동이 가능했던 게 우리 와이엠씨에이 때문이에요. 와이엠씨에이 삼일운동 삼십 대, 삼, 대표가 삼십삼 인이죠. 그죠? 그 중에서 기독교인이 열여섯 명이고요. 아홉 명이 우리 서울 와이엠씨에이 이사위원 직원이에요. 와이엠씨에이는 바로 그런 단체예요. 너무 무섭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십 년 사월에 조선체육협회, 이건 누가 만든 일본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와이엠씨에이가 무섭고 와이엠씨에이가 통상 체육단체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체육단체 우리 밑으로 들어와. No. 일본에서 귀국한 제일본 황금씨 유학생과 그 다음에 우리 황성기독교 청년회라고 했거든요. 그때는 황제가 거주하는 성이라서 서울 와이엠씨에이를 그 운동부 학생들이요, 칠월 달에 조선체육회를 만들어요. 그리고 십일월 달에 전조선 야구대회. 거기에 이상재 선생님이 야구 시구하는 사진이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게 우리 전국체전 일 회예요.
그 위에 전국체전을 통해서, 그 다음에 스포츠 대전을 통해서 우리 민족을 하나로 뭉쳐놓은 게 우리 와이엠씨에이. 이십 년대 들어가니까 일본 사람들이 산미증신 계획에 의해서 쌀 생산하는 것만 다 가져가 버려, 다 가져가 버려. 그래서 우리가 농민 수양소를 만들고 농민 강습을 시작한 거예요. 종자를 개량해서 종자를 보급하고 쌀이 없을 때 와이엠씨에이를 통해서 우리 민족을 먹여 살렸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바로 그러한 단체, 그런 와이엠씨에이에 소속된 어린이란 말이에요. 그죠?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얼마나 자랑스러워. 와이엠씨에이는요, 발리볼도 들여왔고요, 바스켓볼도 들여왔고, 베이스볼도 들여왔어요. 그리고 그걸 보급시켰어요. 체육을 통해서 와이엠씨에이 운동을 확산시킨단 말이에요. 우리 여기 정인섭 감독님 계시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스키 코치 하게 되면 가장 알려진 사람 아니에요? 여기 외국에 오신 분 아시죠? 정인섭 감독님 유명한 거 아세요? 어, he is well known for ski coach in Korea. 네. 이 스키가 동계 스포츠인데 감독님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많은 스포츠를 보급했는데 동계 스포츠에 와이엠씨에이 흔적이 별로 없는 것 같다. 그죠? 이 스키는요, 천구백이십사 년 프랑스 샤모아에서 제일 회 동계올림픽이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던 거예요. 천구백삼십 년도에 이월 십육일 원산 신풍리에서 제일 회 조선 스키대회가 열렸거든요. 아주 한국에서도 오래된 스포츠의 사실. 그동안 빛을 보지 못했는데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육일 와이엠씨에이에 드디어 이천십팔 년이 평창 동계올림픽이었죠, 그죠? 그 일 년 전에 와이엠씨에이 유소년 스키팀을 창단한 거예요. 그 결실이 작년에 맺어졌잖아요. 아까 유지한 본부장 얘기했는데 유건화, 그죠? 한국체육대학교 사 년 장학생으로 들어갔고요. 지금 현재 국가대표 상비군에 소속됐단 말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김관우, 그죠? 서울체육대학교, 서울대학교 체육학과. 그리고 요 지수 학생이 어저께 또 스키대회에서 일 등을 했던. 이 결실이 제가 회장으로 임기 있는 동안 맺어진다고 해서 제가 너무, 어, 업이 돼 있고요. 근데 바라는 거는 앞으로 있는 동계올림픽, 동계올림픽. 그래서 우리 감독님하고 제가 많이 상의를 하고 그러려고 그래요. 여러분, 바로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서울 와이엠씨에이에서 자라나고 그 지침에 따라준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 성장해 갈 수 있어요.
꿈만 버리시면 안 돼요. 꿈은 이루, 꿈은 꾸는 게 아니라 꿈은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이런 일반, 그래서 하나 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영국의 토니 블레어라고 하는 총리가 있었어요. 구십칠 년도에 총리가 됐고요. 사십오 세에 됐고 세 번이나 연임을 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구십구 년도 노동당 연설대회에서요. 앞으로 영국을 이끌어가고 영국의 부를 창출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재능 있는 영국인이다. 원래 노동당은요, 평등을 모토로 하기 때문에 특정 계층을 이렇게 지칭하면 안 돼요. 재능 있는 영국인, 특별히 지칭. 앞으로 누가 이끌어가냐? 삼성연구원에서요, 구십오 년도에 발표한 게 있어요. 자기만의 주특기를 가진 사람, 개성과 끼와 색깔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한국을 이끌어간대요. 여러분 월클이라고 하는 얘기 들어봤어요? 월클. 월클 아는 사람? 월드 클래스 이런 게 특정한 분야 내에서 최고의 전문가. 그것을 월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Scene stealer. Scene stealer. 장면을 훔치는 거잖아요. 그죠? 영화에서 주인공이 있는데 주인공보다 이 보조자가 더 연기를 잘하는 거예요. 더 각광을 받는 거. 그죠? 적어도 사람은요, 월클 아니면 씬 스틸러는 돼야 되는 거예요. 씬 스틸러도 사실 성공한 거거든요. 그죠? 예? 제가 이렇게 보니까 다 멋있어요. 사기캐, 사기캐 들어봤죠? 사기캐. 용모도 출중하고, 키도 크고, 성격도 좋고, 옷가네도 좀 있고, 그죠? 다 그런 사람 같거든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리더로 성장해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내가 많이 해요. 리더, 많이 들어봤죠? 리더. 고대 영어에서요, 여행 가이드, 길라잡이 라는 영어 단어 리탄에서 나온 거예요. 옛날에는 다 유목생활 했잖아요. 그죠? 유목생활에서 이 동물들 풀 뜯어 먹으려면 어디에 푸른 초원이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때는 나침반도 없었고 동서남북의 개념도 없었는데. 그래서 옛날서부터 내려온 그 노하우, 그것을 받아서 조직을 이끌어가고 민족을 이끌어가고 먹거리를 만들어주고 하는 사람을 리더라고 해요. 여러분이 와이엠씨에이에서 와이엠씨에이 유소년 스키팀에서 자라준다고 하게 되면 와이엠씨에이라고 하는 그 마크를 보면 역삼각형의 동그라미가 있거든요. 이 아리스토텔레스 스승이 플라톤 아니에요? 플라톤 선생이 소크라테스죠, 그죠? 소크라테스보다 나이 더 먹은 사람이 이제 탈레스라고. 건강한 신체, 건전한 정신이 깃든다. 그리고 와이엠씨에이 이 체육 스포츠 혁명가 중에 미국의 귤릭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창안한 것이 우리 와이엠씨에이 마크예요. 영지체의 균형적인 발전. 동그라미가 하나 있어요. 사회적 역할. 그래서 영지체의 균형 잡힌 인간으로 성장하게 되다 보면 사회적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스키를 하면서 스키어로 성장 발전해 가야 되겠지만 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사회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자신감 갖고 여러분이 성장했으면 좋겠고요. 적어도 십 년 후에, 적어도 이십 년 후에 성장한 여러분의 모습을 제가 반드시 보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끔 제가 여기 와서 여러분 만나러 올게요.
네.
아, 변치 말고 아주 꾸준히 우리 전진해 갑시다. 감사합니다.